캐나다 국민 2명 중 1명이 적어도 코로나19 백신 1차분을 맞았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기준 캐나다 전국의 접종률은 총 인구 대비 52.2%, 12세 이상 인구 대비론 59.8%입니다. 코로나19 백신 공급이 예정대로 진행된 덕분에 2,152만여 명의 국민이 백신을 맞았습니다. 현재 유콘주와 노스웨스트 준주 이외에 퀘벡주와 브리티시 콜롬비아주가 전국 평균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온타리오주도 총 인구 대비 접종률이 52.3%를 기록하며 전국 평균보다 높았고 12세 이상 대비도 59.6%를 기록했습니다. 온주민 820만 명이 적어도 한 차례 백신을 맞은 겁니다. 토론토의 경우 198만 7천여 명이 접종을 마쳐 18세 이상 성인 대비 접종률이 65%에 달했습니다. 온주 정부의 목표치를 한 주나 앞당겼습니다. 이와 함께 토론토는 현재 온라인과 콜센터를 통해 12세 이상의 사전 예약도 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 지난 3월 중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은 온주민은 오늘부터 2차 접종 예약을 할 수 있으며 19일 이후 접종자의 2차분 예약 일정은 향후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외 알버타주는 49.3%, 매니토바주는 47.9%입니다. 이처럼 전 국민의 절반이 1차분 백신을 접종했지만 2차분 접종률은 전 세계 평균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2차분까지 접종률은 퀘벡주가 3.8%, 온주 3.6%, BC주 2.9%이며 알버타주는 8%로 높은 수준입니다. 때문에 전 세계를 기준으로 캐나다의 1차분 백신 접종률은 23번째로 높은 반면 2차분까지의 접종률은 4.38%로 전 세계 93번째로 크게 뒤처집니다. 앞서 연방정부는 2차분 접종률이 다음 달 20%, 7월과 8월 두 달 동안 50%에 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해외에서 코로나19 예방접종을 마친 이들의 자가격리 면제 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해외 국가별로 예방접종력을 어떻게 증명하고 관리하는지, 어떤 종류의 예방접종 증명서를 발급하는지, 접종 증명서의 진위 확인을 어떻게 확인하는지 등에 대해 국가 간의 실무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각 국가별 실무 협의 결과에 따라 상호 정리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 국가부터 먼저 자가격리 면제를 적용할 방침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세부 내용이 공개되지 않아 언제부터 자가격리 면제가 시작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앞서 한국 정부는 지난 5일부터 국내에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완료하고 면역 형성 기간 2주를 넘긴 사람은 해외여행 후 입국 시 14일 자가격리 의무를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에서 접종한 경우는 자가격리 의무를 그대로 부여하고 있습니다. 접종 이력을 명확하게 확인할 방법이 없고 이력을 속이고 자가격리에서 면제될 경우 국내 방역에 혼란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에 백신 접종 완료자가 많아지고 있는 미국과 유럽에서는 동포와 사업가 등을 중심으로 자가격리 면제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캐나다 연방정부도 백신 접종 완료자의 입국이나 여행, 국경 개방에 대해 적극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온타리오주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감소하며 1,000명에 근접했습니다. 지난 토요일 1,700여 명이던 신규 환자 수는 이틀 연속 줄어 1,500여 명으로 감소하더니 어제 1,039명까지 낮아졌습니다. 앞서 3월 6일 이후 석 달여 만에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토론토에서 387명, 필 지역 231명 늘었는데 하루 전에는 필 지역의 신규 확진자 수가 토론토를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욕 지역과 더럼에선 100명 아래대로 낮아졌습니다. 최근 이틀간 사망자 수는 총 41명입니다. 이 밖에 퀘벡에선 346명 늘고 6명이 추가 사망했습니다. 이처럼 신규 확진자 수가 감소하면서 대다수 주들이 경제 재개 계획을 속속 발표하고 있습니다. 오늘 브리티시 컬럼비아주가 새로운 계획을 공개한 가운데 온주에선 지난 토요일부터 골프와 테니스 등 야외 스포츠가 재개됐고 야외 모임도 5명까지 허용됐습니다. 알버타주는 오늘부터 대다수 지역에서 대면 수업을 시작했으며 백신 접종자에 대해 격리 면제나 격리 기간 단축의 인센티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매니토바주는 연방정부로부터 의료 인력 지원을 받기로 했고 뉴펀들랜드 앤 라브라도르주는 다시 이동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정오까지 캐나다의 코로나19 누적 확진자 수는 136만 4천여 명, 총 사망자 수는 2만 5,312명입니다. 봄철 단골 손님인 꽃가루 알레르기가 극성입니다. 올해는 나무에서 발생하는 꽃가루 알레르기가 일찍 시작된 데다 더 오래 지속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이미 온타리오주 토론토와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vancouver, 퀘벡주 몬트리올 등 전국 도심 곳곳에선 알레르기 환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문제는 코로나19와 함께 알레르기 시즌이 시작되면서 혼란이 가중되는 겁니다. 한 남성은 평소처럼 알레르기인 줄 알았는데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고 2주 동안이나 중환자실에 입원해야 했습니다. 이에 전문가는 코로나와 알레르기 증상이 중복되는 경향이 있지만 고열은 코로나 환자에게서만 나타난다며 이런 증상을 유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꽃가루 알레르기는 보통 물처럼 흐르는 맑은 콧물이나 기침, 재채기, 눈물이나 코 또는 눈 주위의 가려움증, 코막힘 등이 주요 증상입니다. 꽃가루가 대부분의 알레르기 주범이지만 온도 변화나 담배 연기, 스트레스는 물론 집안 청소 시 나오는 먼지와 연기에도 알레르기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알레르기 증상이 심하면 가정이나 병원에 문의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캐나다 한인 여성회가 이번 주에도 코로나19 백신 접종 예약을 도와줍니다. 온타리오 의료보험이 없이도 출생 연월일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과 거주지 증명 서류만 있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18세 이상의 토론토 거주 시민과 임산부 등이 해당됩니다. 백신 접종 예약 도움을 받고 싶은 사람은 여성회로 문의하며 오는 금요일 28일까지 써니브룩 병원 베이뷰 캠퍼스와 베이크레스트 아레나에서 접종해줍니다. 빅토리아 데이 황금 연휴인 지난 주말 온타리오주 토론토에서 강력 사건이 잇따랐습니다. 어젯밤 11시 30분 블로어와 더프린 스트리트 서쪽 월리스 애비뉴 30번지에 있는 집 앞에서 남성 한 명이 총에 맞았으며 다행히 피해자는 생명엔 지장이 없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보다 앞서 10시엔 핀치 애비뉴와 알비온 로드에서 총상을 입은 남성 2명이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경찰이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토요일 스카보로의 한 가정집에서 50세 남편과 46세 부인이 숨진 채 발견돼 살인사건 전담팀이 조사하고 있으며 이번 사건에 특정 용의자는 없다고 밝혀 부부 사이에 발생한 사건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코키틀람 한인타운 인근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한 명이 숨졌습니다. 지난 토요일 오후 5시 30분쯤 코키틀람 할트 스트리트과 핸더슨 애비뉴 주택가에서 남성 한 명이 총에 맞고 그 자리에서 숨졌으며 피해자를 향해 총을 쏜 것으로 추정한 경찰이 사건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또 같은 날 알버타주 캘거리에선 지난 12일 버나비 캑터스 클럽 앞에서 피살된 갱단 조직원의 형제인 칼켓이 총에 맞아 숨졌고 앞서 지난주 목요일엔 나나이모에서도 총기 살인이 발생해 BC주에서 이어지고 있는 갱단 세력 다툼이 알버타주로 번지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200명대로 낮아졌습니다. BC주에선 지난 주말 사흘 356명과 325명에 이어 어제 293명이 늘었으며 12명이 추가 사망했습니다. BC주가 최근 백신 접종의 속도를 낸 덕분에 전체 인구 대비 접종률이 전국 평균보다 높은 53.2%를 기록했습니다. 이달 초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2,400여 명에 달했던 알버타주도 최근 신규 확진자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700명대이던 신규 환자 수는 주말 사흘 동안 100여 명씩 줄어 어제 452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19명이 사망했습니다. 미국의 모더나 제약회사는 12세에서 17세 청소년 3,700여 명을 대상으로 임상 2상과 3상 시험을 진행한 결과 100%의 면역 효과가 확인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 회사는 백신을 두 차례 모두 접종한 청소년에게선 단 한 명의 코로나 확진자도 나오지 않았고 위약을 투여한 실험군에선 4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접종자 중 일부에서 두통과 오한이 나타났으나 심각한 부작용은 없었다고 전한 사측은 다음 달 초 연방보건부에 백신의 사용 승인을 신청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모더나와 화이자는 현재 생후 6개월에서 11세 사이 유아와 어린이를 대상으로 임상 시험을 시작했으며 올 가을쯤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